안녕하세요. 오늘은 디지몬 카드 X 레코드 요 한 박스 한번 언박싱 해보려고 합니다. 보시 앞면은 이렇게 생겼고 옆면 이렇게, 뒷면 여기 보시면 secret rare 2종, super rare 10개, rare 26개, uncommon 30개, common 44개의 종류가 들어있다고 하네요. 근데 보시면 18종이는 parallel 카드가 있다고 하네요. 과연 요 박스에 parallel 카드가 들어있을지 한번 언박싱을 해볼까요? 한번 열어봅시다. parallel 카드가 나와줄지. 자, 이렇게 한번 열어서 슉 열면은 여기 이렇게 쑥 들어있고, 처음에 요렇게 카드를 했는데 이거부터 한번 열어볼까요? 뭐가 들어있을지 봅시다. 한번 열어서 과연 한번 슉. 오, 메탈 그레이몬 알타라우스 모드 하고 토코몬 액상체 요렇게 두 가지가 들어있네요. 일단은 요거는 요렇게 따로 빼두고, 그 다음에 이제부터 한번 한 팩씩 일단은 첫 팩 합니다. 첫 팩 일단 하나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요렇게 앞면 이렇게 생겼고 뒷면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보시면 여기에는 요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럼 한번 열어볼까요? 오, 일단 common 카드, common, common, uncommon, 수신몬, 오, rare 카드, Digitalize of Soul. 일단 바로 또 한번 까봅시다. 과연 좋은 카드가 나와줄지. 일단 common 카드는 조금 빠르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랑디스 시저 rare 카드, 오, 그레이몬 액상체, 다크 슈퍼스타몬, 선라이즈 버스터 rare 카드입니다. 아직까지는 최대가 rare인데 그래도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이 중에서 그래도 좋은 게 나와주겠죠? 오, 엔제루몬 액상체 uncommon 카드, 메탈스톰 rare 카드. 아직까지는 rare가 최대입니다. 그레이몬, 가트몬, 바피몬. 오, 메탈 가루몬 액상체 SR입니다. 오, 이렇게 SR 카드가 하나 나왔어요. 뒷면 이렇게, 앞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바로 sleeve 이렇게 싹 넣어주고, 자, 다음 과연 SR이 몇 개 정도 나와줄지 한번 싹 까봅시다. 뇌신몬 가이아포스 제로 rare 카드입니다. 자, 또 다음 카드. 자, 다음 카드입니다. 오, 쿨보이 rare 카드입니다. 자, 다음. 과연 parallel 카드 하나쯤 나와줄지. 아, 이미나 정석 rare 카드입니다. 아직까지는 SR이 하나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 오, 토이아구몬. 아, 리키 장한솔 rare 카드입니다. Rare 카드만 나오고 있는데 지금 하나는 너무 적은데. 제발 나오나 나오나. 아, 이청설 rare 카드입니다. 좋은 카드가 하나쯤 싹 한번 이제 나와줄 때 된 것 같은데.
오, 오르디네몬 SR입니다. 오, 그래도 SR 하나 더 나왔네요. 오, SR 2개. 아까 처음에 나온 것도 이렇게 그래도 슬리브 넣어줘야겠죠? 처음에 이거는 따로 투명 비닐에 들어가 있었던 거니까 이렇게 싹 넣어주고, 자, 다음 팩. 다음 팩도 한번 까볼까요? 오, 매튜 한소라 레어 카드입니다. 자, 다음. 아, 알파몬 레어 카드입니다. 오, 얘, 이거 박스에 있는 요 애네요. 근데 하필 레어 카드네요. 박스에 있는 캐릭터가 나왔는데 레어 카드로 나왔네요. 자, 다음. 과연, 아, 그레이드몬 레어 카드입니다. 설마 두 개 끝인가? 설마? 설마. 아니, 이 카드는 엄청 자주 나오는 것 같네요. 가트몬. 다이노 타이거몬 레어 카드입니다. 아, 밑에 반짝이 보고 순간 SR 카드인가 했더니 레어 카드네요. <laughs> 아쉽네. 자, 봅시다. 얍! 오! 홀리드라몬 X상체 레어 카드네요. 아, 근데 뭔가 일러스트 느낌 막 레어 카드 같지 않은데 이거 보시면 레어 카드네요. 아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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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레이몬, 에렉몬, 데이파몬, 금강, 아토믹, 메가로 블래스터, 얍! 라이즈 그레이몬 X상체 레어 카드네요. 아쉽네. 그라우몬, 쿠가몬, 데이파몬. 과연? 얍! 오! 데크스도루 구라몬 SR입니다. 오, 그래도 SR 하나 더 나왔어요. 오, 대박. 그래도 SR 하나 더 추가.
자, 이제 한번 봅시다. 몇 팩 남았는지 보시면, 오, 아직 그래도 6팩 남았어요. 근데 지금 3개 나왔거든요. 이 중에서 딱 하나만 더 나오면 딱 4개 정도면 적당할 것 같은데, 하나만 더 나와주면 안 되나? 하나만 더 주세요. 하나. SR 하나 아니면 parallel이라도. 아, 워가루몬 X상체 레어 카드입니다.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아, 메가로그라우몬 X상체 레어 카드입니다. 끝인가 설마? 여기서 SR 카드 하나만 싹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얍! 오, 듀크몬 SR입니다. 오, 듀크몬. 오, 그래도 SR 4개 나왔습니다. 이러면 이 3개는 이제 별 볼일 없는 카드들이 나올 것 같아요. 아마 레어 카드가 나오겠죠. 오, 메탈 그레이몬 X상체 레어 카드. 얍! 오, 메이쿠몬 레어 카드. 자, 마지막 한 팩입니다. 마지막 한 팩. 마지막 하나. 얍! 라이덴몬 레어 카드입니다. 오. 자, 이렇게 오늘 한번 디지몬 카드 X레코드 한 박스를 언박싱을 해봤는데요. 보시면 처음에 비닐로 포장된 팩에서는 이렇게 토크몬 X상체와 메탈 그레이몬 알타라우스 모드 이렇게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나온 카드들 팩에서는 SR 카드가 4개가 나왔는데, 보시면 메탈 가루몬 X상체, 오르디네몬, 데크스도르 고라몬, 듀크몬 X상체 해서 이렇게 총 4장의 SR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냥 평범하게 나온 것 같은데 그래도 듀크몬이 나왔다는 것보다 뭔가 좋은 것 같네요. 뭔가 조금 parallel이나 일반 좋은 카드가 안 나와 좀 아쉽지만 그래도 한번 이제 디지몬 카드 X 레코드 한번 언박싱 해봤는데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그리고 혹시 보고 싶은 카드팩이나 뭐 카드가 아니더라도 뭐 보고 싶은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언박싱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